네, 안녕하세요. 온라인비지니스 성장기 오베이크입니다. 예, 지난주 저희가 수입식품 등 수입해서 구매 대행할 때 필요한 사항을 계속 공부하고 있죠. 예, 수입식품, 식기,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판매할 때 꼭 해야 될 절차 세 가지, 온라인 식품위생교육, 식품안전나라 영업등록, 그리고 오늘 알아볼 관세청 유니패스를 통한 수입 불법 신고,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예, 두 가지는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예, 여기 제 링크 들어가서 한번 뭐 복습해 보셔도 되고, 잘 하시는 분들은 바로 수업 들으시면, 수업이 아니죠, 참. 제 설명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 관문인 수입식품 신고하기 위해서는 관세청 인터넷 사이트인 유니패스에 회원 가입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 후에 주문이 이제 올 때마다 유니패스를 통해서 수입 물품 신고를 인터넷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유니패스 회원 가입하는 절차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유니패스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 업체 및 대표자로 선택하셔서 보시면은 본인 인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 업체 정보, 사업자 정보, 보험 및 서비스 신청 이런 단계로 실시하면 되고요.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은 예, 사용자 등록부터 해주셔야 돼요. 이제 사용자 등록 업체 및 대표자로 선택하시고요. 우리는 사업자니까. 그리고 아래에 가면은 두 가지 매뉴얼이 있습니다. 요 가입하는 방법인데 사용에 대한 매뉴얼과 공인인증서에 관한 매뉴얼, 이것을 반드시 다운받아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예, 우선 본인 인증 단계에서 보면은 이렇게 모든 항목 동의해 주시면 되고, 아래 보면은 사용자 등록 매뉴얼과 공동인증서 발급 등록 뭐 유의사항 매뉴얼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해주시고 실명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인데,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은 당연히 본인 업체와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업체 정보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빈칸이 띄워지고 이렇게 채워 넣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사용자 정보 단계로 넘어가시면은 여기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던데 신청세관이라고 있어요. 신청세관은 내가 지금 내 사업장 주소지 관할 세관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포항이니까 대구 세관을 신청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아이디나 비번 이렇게는 나머지 보통 회원 가입하는 것과 똑같은 절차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인인증서를 등록해 주셔야 되겠죠. 이때 사업용 인증서만 가능한데 지금은 10만원대 범용 인증서 뭐 사용하시기 부담스러우시면은 그냥 사업자 내 스토어 이름으로 된 내 사업자 명으로 된 은행 공인인증서 1,400원 주고 발급 받으셔서 등록하시면 되고요. 네, 요렇게 인증서 등록 항목 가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보험이 서비스 신청이라고 있는데 이게 나름 조금 이해하기 어렵더라고요. 내려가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서비스 종류 세관 승인 필요한 부분이 있고 그냥 세관의 승인이 아직 필요 없는 자동 승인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관 승인이 필요한 부분은 뭐 체크 항목조차 안 나타나서 체크하지 않았고 여기 쭉 가면서 체크할 수 있는 거 다 체크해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건 신청 보면은 식품 등 수입 신고서, 뭐 요건 검역 신청, 그래서 제가 필요로 한 거니까 요것은 분명히 해줘야 되고 나머지는 하는 김에 같이 체크해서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저장하시고 쭉 내려가시면은 이제 뭐 신청 중이라고 나오고 이렇게 저장하시면은 나중에 한 하루, 저는 하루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하루 정도 뒤에 승인이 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물건이 제 상품이 팔릴 것을 기다리다가 이제 하나 주문이 들어왔길래 유니패스 수입 신고를 해봤습니다. 유니패스 수입 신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선 유니패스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사업자 인증서로 회원가입했으니까 그 인증서로 로그인하고 통관 단일 창구라고 여기에서 신청서 작성을 하시면 돼요. 예, 요건 신청, 신청서 작성 들어가셔서 인터넷 구매 대행 수입식품 등의 수입 신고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해외 구매 대행이 워낙 활성화돼서 신고하기 되게 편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냥 내려가시면은 쭉 가서 관할 부서는 뭐 식약처고, 그 다음에 신청서명은 아까 전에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인터넷 구매대행 수입식품 등의 수입신고서. 말은 되게 어렵죠. 그냥 구매대행 수입식품 신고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전자매뉴얼이 있고, 저는 그 다음에 공통사항 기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뭐 별거 아닙니다. 신고 제품과 신고 구분, 뭐 신고 기관 코드 이런 거 입력하는 건데, 우선 신고 제품 구분은 제가 수입하는 상품에 알맞게 선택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도마를 주문받아서 뭐 도마라고 이렇게 뭐 식기 이렇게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기구 또는 용기 포장, 예, 그렇게 선택했고, 신고 구분은 저희는 이제 물건 도착하기 전에 사전 신고하는 거니까 사전 신고로 선택했고, 신고 기관 코드는 우선 여러 그 관할 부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인천항으로 항만으로 수입되니까 경인청 수입관리과를 선택했습니다. 요 아래에서 지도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수하인, 신고인, 송하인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되는데, 말이 조금 어렵던데 수하인은 고객입니다. 고객. 제일 밑에 받는 사람이니까 고객이겠죠. 고객 성명과 연락처 적어주시고, 그 다음 신고인은 뭐 당연히 저겠죠. 예, 여기 돋보기 누르면은 제 사업자 번호, 등록번호 조회 가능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나머지 채울 거는 채워주시고, 송하인은 이제 중국 쇼핑몰입니다. 예, 송은 보내는 사람이겠죠. 중국 쇼핑몰 사이트 주소 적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하시고 다 하셨으면은 전송해 주시면 돼요. 전송해 주시면은 이제 쪽 직원들이 검토하겠죠. 그리고 제가 똑바로 됐나 한번 조회해 보면은 수입식품 인터넷 구대 구매대행 제 상호 나오고, 이렇게 조회하면은 지금 신고되는 게 나옵니다. 그리고 수입식품 검사소 현황, 아까 전에 위에 제가 경인청 신고했었죠. 예, 인천항의 수입식품 검사소 관할이니까 경인식약청으로 저는 신청을 했고, 또 많이 있습니다. 부산도 있고 군산도 있고, 요즘 같은 경우는 군산으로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저기 중국의 코로나 사태로 웨하이가 봉쇄되고 이러면서 반드시 이쪽 인천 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통은 평택으로 들어오는데 지금은 군산 쪽으로 들어온다는 소리도 있고, 그래도 이상 있으면은 연락 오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리고 품목사항에 대해서 이제 기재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해야 되는 품목 정보를 적어줘야 되겠죠? 영어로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 도마니까 chopping board, 그리고 제조회사명은 잘 몰라서 그냥 판매처 이름 적었고요. 그리고 다 했으면은 추가하시면은 이렇게 추가되고, 또 다른 품목 있으면은 또 똑같은 방법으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확인해 보고 나중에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전송하고는 처리 현황 한번 조회해 보시면 돼요. 어떻게 됐는지 신청서 처리 현황 조회 들어가셔서 조회해 보면은 이렇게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신청한 내용이 나오죠. 기관 발송, 전송 완료됐고 지금 처리 중입니다. 그리고 며칠 한 2, 3일 지나니까 바로 인증 신고 똑바로 됐다고 떴더라고요. 그리고 간혹 오류 통보가 있으면은 확인해서 보완 후에 재신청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유니패스 들어가서 확인을 한번 해봤거든요. 한참 지났는데 유니패스 들어가셔서 통관 단일 창구 여기로 들어가셔서 아까 전에는 신청서 작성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신청서 처리 현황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조회하시면 돼요. 3개월 조회. 이렇게 와서 지금은 승인 통보 합격됐죠. Chopping board 4월 7일 날 신청해서 그 다음날 바로 합격했네요. 적합으로 통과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되고, 저번에 제일 처음에 이제 식품 관계 한 것은 식칼을 주문 받았어요. 식칼 주문 받고 15cm 이하 칼은 통관에 문제 없다고 해서 자신있게 주문 받았는데 문제가 몇 가지 있더라고요. 우선은 제일 큰 문제는 중국에서 그 당시에 베이징 올림픽 때문에 조금 검역을 강화해서 아마 그때 통관이 안 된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있다가 물건이 안 와서 연락해 보니까 통관이 안 됐으니까 다시 보내주겠다 하는 걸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하고 환불 해준다길래 바로 환불 받고 저도 고객에게 환불해주고 바로 끝냈거든요. 그런 식으로 처리했고 경험 삼아 해본 거니까 후회는 없는데 식칼이 의외로 그 당시에 연속으로 팔리기는 했으나 칼이 반출 안 된다는 소문은 들어서 요 한 건만 한번 시험 삼아 해봤어요. 다행히 한 건으로 조금 안 좋은 경험은 끝났으니까 다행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한참 지났지만은 도마를 주문받아서 이때 준비해 놓은 걸로 도마 성공적으로 주문 배송 끝났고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거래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식품에 대해서 경험을 해봤으니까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우체국 등기로 발송한다 해서 발송에 관해서도 이것 때문에 공부 많이 했고요. 그에 관해서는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은 다시 한번 재밌는 에피소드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쨌든 이때 준비한 것으로 인해서 이번에 도마 잘 판매했으니까 역시 기회는 준비한 자만이 잡을 수 있다는 말을 또 통감했고, 이번 경험으로 나중에는 수입식품, 식기, 건강기능식품 등 이런 류도 저도 판매에 성공적으로 이제 진입해서 많은 판매 기틀을 닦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니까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아직 수입식품 등에 관해서 준비하고 않으시다면, 혹시나 준비 중이신데 뭔가 좀 애매하다고 하시면은 제 영상 참고하시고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요즘 건강기능식품 도전하시는 분들 참 많더라고요. 저도 그에 편승해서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열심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이런 인터넷 쇼핑몰을 제가 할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이 세상이 급변하는 세상에 그 파도에 휩쓸려서 저도 한번 이렇게 해보고 매출도 생각외로 상승은 하고 있어요. 4월달에는 이제 한 200만원 정도 매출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5월달 되면은 이제 또 판매하는 방식을 조금 바꿔보고 실험하고 하다 보면은 아마 더 뭐 오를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사업자 한 개라도 내보시고 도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혹시 용돈벌이라도 할 수 있으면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다음에는 저번에 얘기했듯이 제 얼굴 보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빨리 찾아서 한번 정말 새로운 방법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성장기 어웨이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